이틀째 내린 폭설로 인해 정전과 단수 등 마포구에 피해가 발생하자 마포구는 발빠른 점검에 나섰습니다. 2024년 TV조선 경영대상 시상식에서 마포구가 리더십 경영 부문에서 수상했습니다. 지난 27일 마포 아트센터에서 제9회 마포구 청소년 뮤지컬단 페스티벌이 개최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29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마포구에 이틀 내내 폭설이 쏟아지며 마포구 곳곳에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지난 28일엔 밤새 내린 폭설로 나무가 부러지며 고압전선이 훼손되기도 했는데요. 보고를 받은 박강수 마포구청장은 즉시 현장으로 출동해 현장 상황을 점검하고 신속한 복구 작업을 요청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28일 오전 6시 50분경 밤새 내린 폭설로 인해 나무가 부러지며 고압전선을 훼손했습니다. 이번에 내린 눈은 습기를 머금어 무거워진 습설로 특히 활엽수나무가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쉽게 부러지며 더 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아현동, 염리동, 성산동 등 마포구 일부 지역의 전력 공급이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박강수 마포구청장은 마포구 당직실로부터 정전 발생 보고를 받고 바로 현장을 방문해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현장에서 신속한 복구 작업을 요청했고 성산동을 비롯한 마포구 곳곳의 단전을 빠르게 복구했습니다. 마포구는 이번 폭설에 따른 피해 복구 및 사고 예방에 만전을 기하고 있으며 많은 분들이 습설에 대한 안전사고 및 기타 피해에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난 27일 웨스틴조선 서울 그랜드블룸에서 2024 TV조선 경영대상이 진행됐는데요. 마포구가 리더십 경영 부문에서 수상을 했습니다. 이 자리엔 박강수 마포구청장도 참석했는데요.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27일 웨스틴조선 서울 그랜드블룸에서 2024 TV조선 경영대상이 진행됐습니다. 오전 11시부터 오후 1시까지 진행된 행사에는 많은 수상자들이 참석해 행사를 즐겼습니다. 먼저 개회 선언으로 시작됐고 내외빈 소개 및 심사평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후 선정식에서 마포구가 리더십 경영 부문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박강수 마포구청장도 참석해 수상의 기쁨을 나누고 기념 촬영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수상을 통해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마포구로 거듭나길 기대합니다.
지난 4월 마포구가 2024년도 청소년 뮤지컬단 9기 신규 단원을 모집했습니다. 청소년 뮤지컬단은 초등학교 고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특성화 활동인데요. 이번에 뮤지컬 단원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들을 선보이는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27일 마포 아트센터에서 제9회 마포구 청소년 뮤지컬단 페스티벌이 개최됐습니다. 나의 작은 꿈을 주제로 열린 이날 행사엔 박강수 마포구청장과 지역 주민 등 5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마포구 관내 거주 또는 재학 중인 11에서 13세 초등학생들로 구성된 청소년 뮤지컬단이 그동안 열심히 준비해온 열정적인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지난 4월부터 공연을 준비한 청소년 뮤지컬단. 이날 공연을 통해 더 큰 꿈을 키워나가길 기대합니다. 이번 주 폭설의 강추위에 출퇴근은 무사히 하셨나요? 며칠 전만 해도 낮 기온이 10도를 웃돌았는데 갑자기 날씨가 확 추워졌습니다. 이럴 땐 추운 당일보다 다음 날 심근경색 위험이 더 크다고 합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마포투데이 윤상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